오늘 레위기 26장은 하나님이 주신 규례를 지킬 때 약속된 상과 지키지 않을 때 내리는 벌에 대한 말씀입니다. 13절까지는 계명을 지킬 때 약속된 상에 대한 약속입니다. 하나님이 너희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렇게만 하면 내가 너희들에게 반드시 복을 주겠다 하는 말씀이죠. 소위 말하는 하나님의 집게 가해 같은 것인데, 레위기 말씀을 쭉 정리해 가면서 이제 막바지에 와서는 꼭 이것만은 지키면 좋겠다. 그러면 내가 너희와 함께 가나안 땅에서 복을 주는 하나님으로 너희들은 복을 받는 나의 백성으로 살게 될 것이다. 이런 약속입니다. 3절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그리고 4절 내가 너희에게 철 따라 비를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의 나무는 열매를 맺으리라. 가나안 땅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가장 고민이 되는 것이 농사를 지을 때 비가 내리는 것입니다. 사실 내가 함부로 내 뜻대로 할 수 없는 것이 비 아니겠습니까? 다른 건 내가 할 수 있어도 내 노력으로 내 열심으로 할 수 없는 것이 비를 내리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가나안 땅에서 섬기던 그 바알 우상, 그것도 비와 폭풍을 주관하는 신이고, 바알이 죽으면 식물이 마르고 바알이 부활하면 식물은 열매를 맺는다. 그렇게 믿고 그렇게 바알 우상을 섬겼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땅이 산물을 내고 나무가 열매를 맺으려면은 인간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적당한 때 비가 내리고 햇빛이 비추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비는 바알이 주는 게 아니에요. 오늘 성경은 분명히 약속하고 있습니다. 비를 내리고 햇빛이 비추는 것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이다. 나의 말에 순종하면 내가 비를 내려줄 것이다. 분명하게 약속하십니다. 성경에는 비가 이른 비, 겨울비, 늦은 비 이렇게 세 종류의 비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이른 비는 우기인 10월부터 11월까지 내리는 비로서 토양을 부드럽게 하는 역할을 하며 경작을 가능케 하므로 농부들은 이른 비가 내리면 씨를 뿌리기 시작합니다. 이른 비의 축복이 필요한 분들이 있지요.
이번 주 말씀처럼 지금 그 마음이 길가와 같이 딱딱하게 굳어서 완고하게 되어 있는 상태로 씨를 뿌려도 새가 와서 홀라당 먹어버리는 분들, 이들에게는 하나님이 그 굳은 마음을 기경하여 말씀의 씨를 받을 수 있도록 이른 비를 내려주십니다. 다음에 겨울비가 있습니다. 겨울비는 장맛비입니다. 우리나라는 여름에 장마가 오지만 팔레스타인 지역은 겨울에 장맛비가 내립니다. 이 겨울비가 내려야 그런데 곡식이 뿌리를 깊이 내립니다. 겨울비의 은혜가 필요한 분들도 있지요. 이것은 주의 말씀하신 비유에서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라버린 사람들입니다. 신앙의 뿌리가 없어 조그만 유혹이나 시험에도 넘어지는 이런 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겨울비의 은혜를 내려주셔서 그 뿌리를 깊이 내리게 하십니다. 그리고 또 늦은 비가 있습니다. 우기의 말기인 3월부터 4월에 내리는 비로 늦은 비가 오지 않으면은 곡식이 영글지 못하고 쭉정이가 많이 생긴다고 해요. 그래서 풍성한 추수를 위해서는 반드시 이 늦은 비가 내려야 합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도 호세아서 6장 3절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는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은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며 역사의 수레바퀴를 돌리시는 분 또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한 나라의 흥망성쇠도 한 개인의 생사화복도 하나님이 주관하시기에 세상도 인생도 인간의 생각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이루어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믿는 우리에게 구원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제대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습니다. 은혜란 단순한 용서가 아니라 죄를 이기게 하는 능력입니다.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은혜로 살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세상을 무기력하게 살지 않고 능력 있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약속된 복이 5절로 7절 말씀. 너희의 타작은 포도 딸 때까지 미치며 너희의 포도 따는 것은 파종할 때까지 미치리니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 땅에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즉 너희가 누울 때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서 제할 것이요 칼이 너희 땅에 두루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너희의 원수들을 쫓으리니 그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려질 것이라. 예, 안전한 곳에서 풍성하게 풍요롭게 또 평화를 누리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은 한마디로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산성이 되시고 피할 바위가 되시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우리 주님 예수께서 평화의 왕으로 우리에게 오심으로 이 약속이 성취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도 예수님을 평화의 왕으로 예언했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천사들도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고 찬양한 것입니다. 자, 이래서 이제 우리에게 예수 안에 평화가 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예수 안에서 평화를 얻었으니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서 그 참된 평화의 은혜를 입은 우리에게 우리 주님은 산상수훈 팔복을 선포하시면서 일곱째 복으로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라고 축복하셨습니다. 화평케 하기 위해서는요, 아픔과 고통도 감수해야 합니다. 자기 주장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고집을 피우고 따질 것 다 따지는 그곳에는 절대 평화가 임하지 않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화평을 위해서 대가를 치를 수 있는 여유와 고난도 감수해야 합니다. 내가 좀 손해보는 것 같아도 서로 양보하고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너는 참 내 아들이구나 인정하십니다. 너는 참 내 아들이다. 너야말로 내 참 딸이다 인정하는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여러분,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순종하여 약속된 이 모든 복을 다 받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사는 자에게는 심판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들이 39절까지 경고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계속 반복되는 말씀이 있죠. 14절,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18절, 또 만일 너희가 그렇게까지 되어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7배나 더 징벌하리라. 21절에도 너희가 나를 거슬러 내게 청종하지 아니할진대 내가 너희의 죄대로 너희에게 7배나 더 재앙을 내릴 것이라. 27절도 너희가 이같이 될지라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대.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지 않는다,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하나님 말씀하셔도 경고를 주셔도 벌을 내려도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지 않는 인생, 그런 인생은요, 저주를 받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의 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또 주님이 살아계심을 부인할 수 없는데 우리가 무엇 때문에 이렇게 무자비한 인생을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속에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축복을 받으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약속하신 복과 은혜를 받아 승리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그 은혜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약속하신 모든 복을 받아 누리는 오늘 하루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복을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승리하며 살기를 원하시는 좋으신 아버지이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 주시기 위해 주신 말씀을 받았사오니 이제 우리가 믿음으로 말씀을 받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약속된 모든 상을 받아 누리게 하옵소서. 주님의 은혜로 우리의 생명과 건강과 재물과 가정과 교회를 덮고 또 덮고 또 덮으시고 또 덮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거룩한 나라에 들어가게까지 성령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여 약속하신 복을 받아 누리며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분명한지 체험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 의지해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